어, 문여가 그날 쌤이 깜빡해가지고 앞에 두 개를 촬영 못했어. 어, 그래서 지금 촬영하니까 스토리텔링이랑 이거 스토리텔링이랑 유의어 꺼내놓고 음, 자, 두 개 보자. 어, 일 번 보세요. 일, 일 번. 잠깐만. 음, 잘 지키고 있지? 그 화면 잘 안 보이면 확대해서 봐. 음. 자, 일 번. <clears throat> 요거 어, 위에 거 쓰고 쌤 빨리 하면은 stop 누르고 써. 어, 요거 제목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목 좀 적어봐봐. 여기. 음, 여기 적어봐. 음. 빠르면 정지 버튼 하고. 자, 요거 해석하면요. 음, The opposite result. 정반대 결과야. 음, From the expectation of improved braking device installation. 향상된 브레이크 장치 설치의 기대와 정반대 결과. 그래서 스토리 제목 써봐. 거기 정반대라고 쓰면 되겠지? 그러니까 문여가 내용이 뭐냐면 어, 향상된 브레이크 장치를 어떤 차에 달았더니 사고율이 낮아졌을까? 낮아졌을 것 같지. 근데 아니라는 거야. 운전자들이 어, 내 차 성능 좋아졌으니까 막 운전해도 되겠다 하고 막 운전한 거야. 그래서 사고율이 낮아지지 않았다. 그게 정반대 결과 주제입니다. 자, 그러면 보자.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실험인데 요거 빨리 적어봐. 자, 실험 이야기는 사 단계가 있어. 사 단계. 자, 첫 번째 hypothesis가 나옵니다. hypothesis. 가설이 나옵니다. 가설. 근데 요거는 안 나오는 글도 있어. 옆에 써 가설. 음, 또 모르면 써. 안 나오는 글도 있고요. 두 번째는 contents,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result, 결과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suggestion, suggestion. 이게 뭐냐면 시사점인데, 시사점이 뭐냐면 실험 결과가 의미하는 거야. 뭐라고? 실험 결과가 의미하는 거. 음. 얼른 써. 이렇게 사 단계로 구성되는데 여기서 주제는 어디일까? 주제는 어 이거야. 사 번이야. 사 번이 보통 주제문이야. 아, 근데 이것도 어떤 글은 안 나와. 썼지? 자, 그럼 보자. 자, 이 글은 가설 안 나와. 바로 내용부터 나온다. 자, 내용 잘 파악해. 어, in an experiment in Germany. 독일의 한 실험에서 part of a fleet of taxi cabs. 택시들의 fleet 하면은 군단이야. 택시 군단의 일부가 뮌히치는 그 독일의 뮌헨이란 도시죠. 뮌헨의 택시 군단 중에 일부가, 그러면 문혁아, 주어는 뭐니? 주어? 주어 한 단어. 자, part가 부분 무슨 명사? 여기다 쓸게. 부분 명사죠? 부분 명사 of A 꼴이 나오면 무조건 주어는 A로 본다. 동사는 A에 맞춰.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A가 뭐니? fleet죠? 음, 이게 주어야. 그래서 단수니까 a 있잖아. 단수니까 was고요. 군단이 갖춰지니까 수동태야. 어, equip은 갖추다입니다. 갖추다. 자, 그럼 보자. 갖춰졌대. 뭐로? Anti-lock brake systems. 에이비에스인데 요거 그냥 향상된 제동장치 할게. 어, 향상된 제동장치로 갖춰졌어. 즉, 동격의 컴마 에이비에스 부연 설명하는 거야. 즉, 어, technological innovation. 기술적 혁신이래요. 그 다음 관계대명사지 that vastly improves braking. 엄청나게 제동장치를 향상시킨 기술적 혁신인 에이비에스로 갖춰졌죠. 문혁 이거 알지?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는 뭐에 맞춰? 선행사. Innovation 단수니까 S가 있죠. 어, 지금 실험 내용 나오고 있어. 이 번 봐. The rest of the fleet. 그 군단의 나머지는, 여기도 주어 뭐야? 나머지도 부분명사지. 부분명사 of A, 또 fleet가 주어가 되겠지.
또 단수니까 was고요. 그 다음에 군단이 갖춰지지 않은 채로 남겨지니까 수동태야. Was left. 오케이? 어, 그 다음에 unequipped야. 음, unequipped. 갖춰지지 않으냐. 그 군단의 일부는 갖춰지지 않은 채로 남겨졌죠. 어? 에이비에스가 없었다 그 말이야. 그리고요, 그 두 개의 집단들은 놓여졌어. 그러면 문혁아, 두 개의 집단이 뭐니? ABS 갖춘 차 집단이랑 에이비에스가 없는 차 집단. 요 두 집단이야. 이 놓여졌어. Under careful and secret observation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신중하고 비밀스러운 어, observation, 관찰 밑에 놓여졌어. 이 두 그룹을 관찰했다 그 말이야. 요거 파란색. 자, observation 하면은 관찰이고요. 요거 써봐. Observance, observance. 이거는 준수란 뜻이야. 어, 법 지키는 거. 준수. 이거 안 돼. 자, 삼 번. 아, 일단 사 번에 그러나 연결사 있기 때문에 둘 다 문삽인 거 알지? You would expect the better brakes to make for safer driving. 당신은 더 나은 브레이크가, 자, make for 이거 엄청 중요하죠. Make for 하면은 뭐뭐에 도움이 되다란 뜻이야. 자, 유의어 프린트 봐봐. 뭐뭐에 도움이 되다는 뭐랑 똑같아? 뭐뭐에 기여하다랑 똑같지. 그래서 뭐로 바꿀 수 있어? Contribute to야. 음. 자, 안전 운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할 겁니다. 할 거 예상하지. 그래서 expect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가 나온다. 항상 할 거면 to야. 그치? 봐봐. 요 차가 더 안전 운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겠죠. 그쵸? 자, 사 번. 그러나 그것은 정확히 the opposite, 정반대야. Of what happened. What은 뭐뭐 하는 것이야. 관계대명사. 그러면 뭐 X? 접속사 that X지? 왜? What은 뒤에 불완전, that은 뒤에 완전하냐. 여기 주어 없지. 불완전 what이야. 음. 다시 그것은 일어났던 것에, 어, 일어났던 일에 정반대야. 무슨 말이야? 요 차가 더 안전운전하지 않았다 그 말이죠.
자, 오 번. 오 번. 어, 아, 문여가 지금부터 이제 슬슬 이게 나온다. 어, 실험 결과가 나온다. 그치? 자, giving some drivers A B S. 몇몇 운전자들에게 에이비에스를 준 것은요, made no difference at all. At all은 부정어랑 쓰이면 전혀야, 전혀. 음. 음. 부정어랑 쓰이면 전혀. 앞, 앞, 앞에 no가 부정어지? 어, 여기 no가 부정어지? 잠깐만. 음. 그래서 전혀. 자, 전혀 차이를 만들지 않았어. In their accident rate. 그것들의 사고율에서. 무슨 말이야? 요거랑 요거랑 사고율이 똑같았다 그 말이야. 음. 자, 이제 그 이유가 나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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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봐야지, 여기. 자, in fact, 사실상, 아, 그, 문여가 원래 이 지문 원래 문제가 뭐니? 원래 문제가, 어, 연결사 빈칸, 연결사 어디냐? However, 요거랑, 요거랑, 어, 구 번에 in other words, 요거 두 개 빈칸 채우기잖아. 원래 문제는 또 안 나와. 그래서 요건 안 나오지만, in fact랑 여기 구 번에 instead, 요 연결사는 빈칸 채우기 나올 수 있어. 잘 봐도. 자, 사실상 그것은, 자, turn A into B가 뭐야? A를 B로 바꾸다가 되겠죠? 어, 그것은 그들을 markedly inferior drivers, 뚜렷하게 별표, 어, inferior, 열등한 운전자들로 바꾸었어. 알겠어? 어? 에이비에스를 달아줬더니 오히려 더 열등해졌다 그 말이야. 자, 요게 실험 결과지. 실험 결과는 중요하기 때문에 빈칸 채우기 나올 수 있다. 여기 괄호 빈칸 채우기. 자, 이제 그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은 더 빠르게 운전했어. 어, 운전 막 한 거야. 칠 번. 그들은 sharper turns, 더 급격한 회전을 했고요. 팔 번. 그들은 더 세게 브레이크를 밟았지. 응? 운전 막 한 거야. 이 장치 믿고. 자, 구 번. 일단 연결사 있기 때문에 문삽이고 구 번이 이거야. 시사점. 그래서 TS 주제문 되겠습니다. 자, 요거 읽어보고 정지 버튼 누르고 읽어보고 스토리에 빈칸 채워봐. 자, 채웠지? 그럼 보자. 즉, 다시 말하면 ABS 시스템들은, 자, 이거 엄청 중요하다. 잘 봐. Be used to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야.
그 다음 be used to 뒤에 ing가 나오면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야. 안 쓸게. 외워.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는 사용되다야, 익숙해지다야? ABS 시스템들이 사용되는 거지. 그래서 be used to 뭐야? 동사 원형이야. 이거 ing 안 돼. 별표. 음. 알겠지? 자, ABS 시스템들은 사용되지 않았어. Reduce accidents. 사고를 줄이는 데에 사용되지 않았어. 오케이? Instead, 그 대신에 그 운전자들은 사용했어. 밑줄 쳐. The additional element of safety. 밑줄. 밑줄은 지칭 추론이야. 안전의 추가적 요소를 사용했대. 자, 뭐지 이게? 안전의 추가적 요소? 바로 표시에 ABS 시스템이 되겠죠? 자, 이걸 어떻게 사용했냐? 아, to enable them to drive faster and more recklessly. Enable은 뭐뭐 할 수 있게 하다지. 예, 오형식 동사. 목적격 보어로 to가 옵니다. 오케이? 그들이 더 빠르고 더욱 recklessly가 뭐야? 무모하게 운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오케이? 자, recklessly도 엄청 중요합니다. 요거 유의어. 자, 보시면 무모하게 뭐 있어? rashly가 있고요. 부주의하게 carelessly가 있죠. 그 다음, 자, without increasing their risk of getting into an accident. 사고에 들어가는 그들의 위험성을 증가시키지 않고. 무슨 말이냐면 ABS 달았다고 사고율이 올라간 게 아니야. 그냥 그대로였다 그 말이야. 감소도 아니고 증가도 아니고. 이해돼? 자, 여기도 빈칸 채우기. increasing이야. 자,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이 번은 쉬워. 자, 이 번 어휘 문법 순서라고 쓰고, 자, 요거 스토리 제목, 아, 아 아까 그 일 번 스토리 안 썼구나. 더 빨리, 그 다음 무모하게 쓰면 돼, 무모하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번 제목 불러줄게. 갈등 상황에 대한 대화를 미루었다면 적절한 시기 또는 편안한 시기 다 돼. 적절한 편안한 시기에 다시 대화해라. <coughs> 아, 미안. 자, 일 번 TS 써. 주제문이고요. 읽어보고 빈칸 채워봐. 스탑 버튼 누르고. <coughs> 자, 볼게요. Uh, when emotions are highly charged. 감정들이 highly는 매우야, 매우. 높이가 아니야. 매우. 자, charged 하면은 격한, 감정이 격한 의 뜻이 있어. 감정들이 매우 격할 때 it makes good sense.
Make sense가 뭐니? 아, 그 빼도 돼. Make sense. 말이 되다, 어, 이해가 되다, 뭐 이치에 맞다. 어, 말이 되다, 이치에 맞다. 그것은 아주 말이 됩니다. 그것이 뭐니? To 이하죠? 가주어 진주어야. 끝까지. 어, to delay conversation about conflict. 갈등에 대한 대화를 delay, 미루는 거죠. Delay 중요합니다. Delay. 자, 유의어. 미루다 또 뭐 있어? Postpone이 있고요. Retard가 있습니다. 언제까지? 자, until attention, 주의, mental focus, 음, 정신적 집중, goodwill, 선의가 have returned, 돌아올 때까지 갈등에 대한 대화를 나중으로 미루는 것이 아주 말이 된대. 이해되지? 그 다음에 근거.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읽어보고 빈칸. 음, 됐죠? 자, 그러나 once가 뭔 뜻이야? 한 번이 아니야. 뒤에 주어 동사 오니까 접속사. Once가 접속사면 무슨 뜻이니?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자마자야. 일단 모든 사람이 calm, 침착해지고, 알지? Every가 붙으면 단수 취급. 음, is죠. 그리고 enjoying themselves again. 다시 즐거운 시간을 가지게 되면 uh, these conversation are often forgotten. 이 대화들은 종종 forgotten, 잊혀진대. 또는 put off indefinitely. 여기서 put은 피피입니다. 피피. 어, 피피가 두 개죠? 둘 다 are에 연결돼. 수동태야. Put off가 뭐야? 미루다지. 수동이니까 미뤄집니다. Indefinitely. 무한정, 무기한. 오케이? 무슨 말이야? 막 싸웠다가도 나중에 사이 좋아지면 어? 그 싸웠던 거 잊혀지지. 어? 언제 우리가 싸웠지? 하는 거지. 그쵸? 자, 삼 번. No one wants to talk about conflict. 아무도 갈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리고 risk. 잘 들어, 이거 중요하다. And 뒤에 동사나 준동사는 무슨 문제 나와? 평행구조. 이거 앞에 뭐랑 모양 맞춘 거야? 절대 once가 아니죠. 여기 s가 있기 때문에 once에 맞추면 여기도 S, s가 붙어야 돼. 자, once가 아니고 뭐에 맞춘 거예요? 어, talk에 맞춘 겁니다. 둘 다 요 to에 연결돼.
그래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S 안 붙는 거 중요하다. 그 다음에 risk ing가 뭐니? 뭐뭐 할 위험을 무릅쓰다. 여기 ing야. spoil, 망치다지. 그럼 해석 시작. 좋은 시간을 망칠 위험을 무릅쓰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치? 한창 사이 좋은데 옛날에 싸웠던 얘기 꺼내기 싫지. 그치? 자, 사 번. As a consequence. 결론적으로 the issue often don't get addressed at all. 그 이슈는 전혀 address가 뭔 뜻이야? 아, 주소가 아니지. 여기선 동사 아니야. address가 동사면 다루다야, 다루다. 수동이지. 다루어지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리고요. They usually resurface later. 그것들은 나중에 어, 아, 보통 나중에 뭐야? resurface. 다시 표면에 떠오르죠? In a new and often intensified conflict. 새롭고 종종 강화되어진, intensify가 강화하다지. 강화되어진 갈등이니까 수동 피피야. 종종 강화되어진 어, 갈등으로 나중에 다시 표면에 떠올라. 무슨 말이야? 똑같은 문제로 두 번째 싸울 땐 더 심하게 싸운다 그 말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오 번 읽어보고 빈칸. 음. 자, TS 쓰시고요. 주제문 잘 봐. If you do choose to put off discussion, 만일 당신이 갈, 아, 토론을, 아, 뒤에까지 보자. Discussion about conflict야. 갈등에 대한 토론을 미룰 것을 진짜 선택한다면, do는 무슨 뜻이야? 동사 앞에 오면 뒤에 동사 강조하는 거죠? choose 강조, 진짜. 그 다음에 할 거 선택하기 때문에 choose는 뒤에 to 부정사만 와. ing 안 돼. 그 다음, 아, 이것도 중요해. Remember to 부정사는 무슨 뜻이야? 할 것을 기억하다. Remember ing는 뭐니? 한 것을 기억하다. 항상 to는 할 거 ing 한 겁니다. 여기서는 할 것을 기억하다야, 내용상. 그래서 ing 안 돼요. 그 다음에 어, 계속 중요한 거 나오네. Take up, take up. 여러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중단했던 것을 계속하다야. 계속하다. 근데 뭐가 중요해? Take up. 타동사와 부사로 이루어진 이어동사지. 이어동사의 목적어로 대명사 오면 대명사는 요 가운데 끼는 거 알지? 어. 그것을 어, 계속할 것을 기억해라. 나중에. 그것이 뭐니? 갈등에 대한 토론이겠죠. 그렇죠? 자, during a time of ease and sweet connection.
Ease, 편안하고 달콤한 관계의 시간 동안에. 자, 동안 세 가지 있지. 첫 번째, while. 왜 안 돼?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지? 여기서는 time, 명사만 있기 때문에 전치사가 와야 돼. 그 다음에 for는 왜 안 돼? 자, for는 전치사지만 뒤에 숫자 나오지. 그치? 어, 둘 다 안 되죠. When 이거 관계 부사로 보자. 음. 그래서 관계대명사 which 안 되고요. 왜? 뒤에 문장 완전하니까. 선행사 time으로 보자. time 꾸며주는 걸로 보자. 그것이 가장 productive, 뭐니? 생산적일 수 있는, 이거 꾸며줘. 편안하고 달콤한 관계의 시간 동안 그 토론을 나중에 다시 계속할 것을 기억해라. 알겠지? 자, 그러면 어 저거 아까 아까 근거 안 적었냐? 거기 근거? 갈등에 대한 갈등에 대한 대화는 연기되거나 나중에 intensify, 강화된 형태로 다시 떠오른다고요. 주제문. 갈등에 대한 대화는 나중에 어, 생산적일 수 있는 가장 편안할 때라고 적어. 편안할 때 다시 계속해라. 그렇게 되겠지. 어, 뒤에 두 개는 영상 보냈지? 그래, 문혁아, 너 이번 주 일요일 날 와야 돼. 이번 주 일요일 날. 음, 고생했어.